마이크 대충 하네 이제 진짜. 여기가 신림이잖아.
네.
맞지? 일전에 한번 이렇게 가격을 한번 물어봤던 데가 있는데 요 앞쪽이 정말 사람 유동은 거의 뭐 그냥 지금 코로나 시국이라서 이럴 수 있지만 작년에 코로나 시작 바로 전에 횡단보도 한 명 건널 때마다 한 100명씩 건넜어요, 여기요.
어,
진짜로. 거기 그 횡단보도가 어디냐면 앞쪽인데
유동이 장난 아닌가 보네요.
여기가 저도 자세히는 잘 모르겠는데 진짜 거의 뭐 사람들이 요 횡단보도거든요.
아, 네.
요 다음 횡단보도.
근데 신림이 또 1인 가구가 많기로 유명하잖아요.
맞아요. 그래서 그렇고 뭐 그런 것도 있고 진짜 여기는 저기 보시면 휴대폰 할인 매장이라고 써 있잖아요.
네.
와, 요걸 매장 구하려고 한번 들어가 봤는데 요 횡단보도거든요.
네.
여긴 진짜 사람이 지금은 조금 덜한 거지만 진짜 빠글빠글해요. 요 휴대폰 할인 매장 저거 구하려고 그때 그냥 단기 임대로 깔세로 뭐 화장품 이런 걸 팔고 있었어요.
네. 네. 아, 단기 임대로.
월 1,000만 원 넘게씩 주고서 그걸 했대요.
어, 진짜요?
네. 저건 얼마에 계약이 된지 몰라요. 근데 지금 코로나고 해서 많이 좀 꺾였을 수도 있겠지만 그때만 해도 진짜 월 1,000이 넘는 임대료였어요.
네.
저게 평수도 20평도 안 되는데.
네, 간판도 이렇게 이면으로 잘 돼 있고 해서,
그죠? 이게 위치는 너무 좋고 그 앞에 말한 그 횡단보도 있죠.
네.
사람이 진짜 너무 많은 데니까 사실 여기보다 저희가 왜 많은지 모르겠어요. 저쪽이 아마 주택단지로 들어가는 그런 것들이 많나 봐요.
원룸촌이 좀, 네.
예, 좀 뒤로 펼쳐져 있고 해서 그런가. 진짜 유동인구는 진짜 대단할 거예요. 그래서 지금 저기도 굉장히 고가를 지불하고 지금 그 매장을 들어간 것 같아요. 거기 권리금도 꽤 있었던 것 같은데 바닥 권리 같은 걸 받았던 것 같아요.
음. 근데 신림이 워낙 유동인구가 많고 2호선이다 보니까, 네.
그쵸. 너무 많아요. 신림은 좋아요. 그 대신 비싸기도 비싸요.
근데 월세가 그래도 2호선 치고는 그렇게 막 많이 비싼 거는 아니라고 생각하는데 상가는 또 다른가요?
네, 상관 틀려요.
아,
지금 뭐 주택 개인 거주자들이 많잖아요.
네, 그쵸. 1인 가구들.
뭐 1인 가구들 와서 뭐 고시원도 있고 고시원도 굉장히 많고 그러잖아요.
네, 네,
물론 뭐 더 비싸긴 하죠. 좀 더 그래도 여기는 좀 싸게 형성이 돼 있긴 한데 상가는 또 틀려요.
네. 음,
왜냐면 그만큼 인구가 많고 형성이 다 돼 있고 사람이 많은 걸 알아요. 그리고 젊은 층도 많고 아까 말한 것처럼 1인 가구들이 소비가 거의 다 많이 이루어지잖아요. 그냥 뭐 1인 가구들이 소비 되게 잘 하잖아요.
그쵸.
뭐 밥을 뭐 음식도 자기 직접 해 먹는 것보다는 많이 사 먹기도 하고 나가서 한 그릇 먹고 오기도 하고 그러다 보니까 음식점 이런 데도 다 잘 되고.
그렇죠.
아씨, 안 보여, 깜깜해.
지하철도, 네,
지하철 서울 시내 전체에서 승객 양이 거의 한 4위 이 정도 한대요.
네,
하루에 한 12, 3만 명 정도. 지금은 당연히 좀 줄었겠지만 그때는 그 정도의 유동을 자랑하는 곳이고, 여기 요 신림역 주변에 인구 중에 10% 이상이 1인 가구라는 얘기를 들었거든요. 1인 가구가 엄청 많고, 그래서 그나마 아까 말한 것처럼 뭐 집값이나 이렇게 그냥 1인 가구들이 올라와서 직장 생활하고 뭐 고시원이나 이런 데 공부하는 사람들이 올라와서 뭐 있기에는 뭐 그렇게 부담스럽지 않은 가격이긴 해요. 근데 상가는 또 틀려요, 확실히.
네,
왜냐면 그 많은 유동과 그 많은 밀집 인구들을 갖고 있기 때문에 소비력도 굉장히 좋거든요. <clears throat> 그래서 음식점 이런 데도 뭐 무난하게 다 되는 것 같고, 이런 데는 대로변도 많지만 안에 골목 들어가면 무슨 거리 같은 데가 있어요.
네, 네.
그런데 관악구 행정 거리 같은 데 들어가면 거기도 음식점들이 꽤나 옹기종기 있어요.
아, 네.
저녁 때 되면 그런 데가 꽉꽉 차죠.
그,
얼마나 사람이 많냐면 밤 되면 안쪽 골목이 아주 그냥 바글바글한 데거든요.
그게 걷고 싶은 문화의 거리라고 하는, 네.
아, 맞아요. 거기도 조금 사람들이 많이 있더라고요. 주변에 다 음식점도 있고 해서 그런지 몰라도.
그리고 여기가 되게 사람들이 젊더라고요.
그쵸. 연령층도 어린 친구들이 많아요.
네, 그래서 20, 30대 비율이 77%래요, 여기가.
아, 그래요?
네.
맞습니다. 여기가 항상 교통도 복잡하고 사람도 많이 다니고 바글바글 하잖아요, 지금.
네, 근데 밤 되면은 어둑어둑하고 좀 치안이 안 좋다는 그런 얘기가 많아요.
그렇죠. 맞아요. 여기가 밝은 도시는 아닌 것 같아요. 밝은 동은 아닌 것 같아요. 약간 조금 어둡긴 해요.
네.
근데 치안 같은 건 사실 뭐 특정한 데 몇 군데 이렇게 그런 데 빼고는 뭐 크게 우리나라 치안 워낙 좋잖아요.
그래서 우리나라 치안 전체적으로 좋긴 한데, 그래도 여자가 혼자 살기에는 좀 무섭지 않나.
음, 뭐 그 정도까지는 아니고요.
네.
뭐 여기 별빛 거리도 있고
어, 네.
치안이 뭐 그럴 수는 있을 것 같네요. 왜냐면 상대적으로 되게 어둡긴 해요. <laughs> 네, 맞아.
네, 고시촌 느낌이 물씬 있고,
그런 거 있고 여기 이 라인을 이제 또 올라가면 신대방역인데 앞으로 가면
네.
요 라인으로 쭉 가다 보면 고시촌 되게 많더라고요.
음,
대로변에도 고시촌이 있고, 그러니까 요 앞에도 사람이 굉장히 많은데요.
어, 네.
그래서 요 앞에서 여기서 내려서 이렇게 건너시는 분들이 많은데, 건너는 그 골목 단지가 하나가 있는데 거기 한번 매장 하나 보려고 골목에 사람이 너무 많아서 한번 1시간 동안 있어 봤거든요.
아, 네. 어, 네.
신호 바뀔 때마다 텀으로 이렇게 사람들 지나가는 거 보니까 1시간에 진짜 좋게 몇만 명은 진짜 가는 것 같아요.
한 시간에요?
골목인데 골목 사이인데 그 사이길에
그런 데는 꿀상권이네요.
그런데 그래서 거기 좀 비싸더라고요. 그래서 아니 골목인데 신규 지은 그 오피스텔 같은 거 있고 1층 상가를 봤는데 칸당 한 300 정도 줬어요 그때는.
네. 아, 그래요?
예, 작년이었긴 했어요. 코로나 전 때.
어,
그래도 여기 들어갈 만한가 했는데 일단은 거기는 흐르는 상권일 가능성이 근데 많긴 해요.
음,
왜냐면 다 지나가는 유동객이라 엄청 빨라요.
유속이 빠르니까. 네. 근데 또 이제 영업직 종들은 이제 또 유속이 너무 빨라도 안 좋다고 하더라고요.
안 좋죠.
네.
그러니까 유동만 보고 판단할 수 없는 게 거기 지나쳐 거쳐가는 지역이 있고 상권을 형성해서 거기 사람들이 와서 소비하는 상권이 있잖아요.
그쵸.
그러니까 유동만 많다고 다 좋은 건 아니에요. 그때도 얘기한 것처럼 배후를 깔고 있어야지 핸드폰 가게 같은 데는 좀 장점이 있다고 봐요.
어, 그렇죠.
그냥 아싸리 유동 많은 데서만 이렇게 승부 볼 수도 있는데 그러면 좀 더 영업력도 필요하고 경쟁사들이 많을 거 아니에요.
네.
그런 데는 당연히 뭔가 개인만의 전략이 좀 필요할 것 같아요. 그런 데서 하려면.
네. 아무래도 연령층이 좀 낮다 보니까, 네.
그쵸. 아무래도 서로 비교하고 어디가 더 잘해주고 뭐 이런 것도 좀 있을 것 같아요.
네. 네.
그래서 여기 음식점은 진짜 좋은 것 같아요. 신림의 음식점 막 이런 거는.
네. 음식점 하면 확실히 뭐, 네.
왜냐면 워낙 인구가 많고 점심때 되면 사람들 어디서 나오는지 모르겠는데 다 다시 나와서 음식점 막 다 가거든요.
저녁에 술집들도 장난 아니더라고요.
아, 못해도 좋네. 여기 보면 이 뒤쪽에도 이제 하나 촌이 형성돼 있는데 오피스텔 촌이에요.
네. 네.
그래서 이 뒤에 음식점들도 많은데 사람들 점심때는 막 나와서 빵 먹고 있어요. 이 공사는 몇 년 동안 저도 몰라요.
무슨 공사죠, 이게? 그리고,
안쪽으로 들어가도 상권이 있어서 사람들 지나가는 거 있지, 봤죠?
네.
그래서 저희가 처음에 여기가 좀 메인 대로 상권이랑 빠져서 여기 임대 나와 있는 거 보이시나요?
어, 네. 공실이네요.
예, 공실 임대가 나온 건데 작년부터 아직 안 나오고 있어요.
아직도요?
그래서 월세가 좀 비싼 것도 있어요. 사실 이런데 조금 고월세를 감당하고라도 한번 들어가 보려고 했었는데 코로나 터지고 하면서 여기 앞에 이제 신대방 사거리예요.
아, 네.
제가 요번에 하나를 구해 보려고 하는 데가 있는데, 아, 여기가 또 사람이 또 그렇게 많거든요.
네. 아, 이 골목이요?
여기가 저 파리바게트 자리를 저거를,
어, 그러네요. 파리바게트가 목 좋기로 유명하죠.
그죠, 저 자리를 <laughs> 한번 하면 좋겠는데 워낙 장사를 잘하고 계시니까 <laughs> 그래서 안 빼겠죠?
아, 절대 안 빼죠. <laughs> 네.
저런 권리금도 엄청나게 많겠죠?
그쵸.
여기가 신대방 상거리, 여기도 사람이 꽤 많은 데죠. 그나마 사람들이, 그러니까 일단 유동도 있고 여기는 배우들도 뒤에 단지들이 조금씩 있어서
네. 아, 그러네.
여기도 땅값이 비싼가 봐요. 임대료가 무시를 할 수가 없어요.
아, 그래요?
네, 할 수가 없어요.
관악구가 좀 범죄율이 높다는 그런 얘기가 많은데
<laughs> 그거는 그냥 뭐 관악구라서 그런 게 아니라 뭐 그런 미친놈들. 이쪽으로 쭉 가면 이제 신대방역 쪽으로 해서 쭉 가는 상권이 나와요. 더 가면 상도, 이수, 아, 그 어디야?
MC 더 맥스 아닌가요?
아, 개드립치네. 신대방 삼거리. 여기는 아까 영상에 나왔던 그 시장이에요, 시장. 근데 그쪽 입구가 있고 여기도 입구 들어가는 초입인데 여기가 어떻게 보면 정식 입구죠. 지금 제 눈에 딱 들어왔던 거는 저기 보이시는 파리바게뜨, 역시나 엄청난 곳에 자리를 위치하고 있군요. 제가 한번 들어갔다 와봤어요. 빵 하나 살려고, 빵 먹으려고 그런 건 아니고 좀 뭐 좀 물어보려고 들어가 봤는데 일단 사장님은 안 계셨어요. 안 계셔서 뭐 내놓을 의사가 있는지조차도 물어볼 수도 없었고, 여기 굉장히 오래된 데라 계속 하실 것 같더라고요. 뭐 아드님이 빵 만드시는 거를 배워서 하시는 건지, 월세는 대략 정보를 모아봤는데 800 정도래요.
아, 엄청 비싸네요.
그쵸. 근데 권리금이 뭐 한 1, 2억을 줘도 나갈 것 같진 않다고 하셔서 <laughs>
자리가 워낙 좋긴 해요.
네, 들어가서 빵을 몇 개 계산하는데 한 5분 동안 손님이 계속 들어오더라고요. 뭐 말도 제대로 못했어요. 바쁘네요, 지금 이 시국에도. 이 시국인데도 바빠요.
그쵸.
네. 자, 저런 자리는 진짜 몫이 너무 좋은데 오히려 이렇게 파리바게트나 뭐 이런 게 들어온 게 더 좋을 수도 있어요. 부담 없이 사람들이 지나가면서 워낙 유동이 많은데, 근데 몫이 너무 좋고 노출이 너무 좋아서 저는 여기 딱 보자마자 한번 알아두려고 했는데 포기해야 될 것 같습니다.
네, 이 10발자국 정도가 되는 거리인데 저거랑 이거랑 월세 두 배가 차이 나더라고요.
네. 아, 미사요?
네.
일단 파리바게트는 여기에 메인이에요, 메인. 입구 들어올 때 가장 눈에 띄는 거고, 미샤는 이쪽에서 나올 때나 좀 많이 볼 수 있는 상황이라 정면에서는 노출도가 좀 약해요. 그리고 평수도 차이가 나잖아요. 미샤는 10평 정도라고 했으니까, 근데 파리바게트는 못해도 한 20평은 될 것 같아요. 그 차이가 좀 나는 거고. 아무튼 정말 좋은 몫 한번 잡아보고 싶었는데 워낙 비싸서 이거는 뭐 나와 있질 않으니, 그리고 낼 생각이 없다니까 뭐 저건 어떻게 재계약한 지 얼마 안 됐다 그러더라고요.
네.
그리고 한 자리에서 13년 정도 했으니까 저거는 가업으로 계속 가실 것 같다는 생각이 드네요. <laughs> 아, 기억 안 나요.
신대방으로 삼행시.
<laughs>